당신은 황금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가? 원소기호 에이유, 원자번호 칠십구 번. 금은 흔한 원소 중 하나이다. 하지만 항상 귀하지 않은 적도 없었다. 금을 녹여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에 채우면 그 무게만 십 킬로그램에 현재 가치 오억 원이 넘는다. 현재 지구상에 있는 모든 금을 다 녹여도 수영장 세 개를 못 채운다. 금 한 돈을 실처럼 매우 가늘게 뽑으면 이 킬로미터까지 늘릴 수도 있다. 금은 어떠한 환경이든 아무리 오래 놔둬도 녹이 슬거나 변질되지 않으며 어떠한 온도에서도 연소되거나 소실되지도 않는다. 한마디로 없애는 것도 불가능하다. 금은 중고가 없다. 애당초 우리가 보는 금은 이미 오래전부터 사용해오던 금을 녹여서 다시 세공한 것이다. 지난 역사상 일반 화폐들이 물가 상승에 허덕일 때조차 금은 항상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해왔다. 현재 금의 채굴은 거의 멈춘 상태이지만 첨단 산업의 소재로 사용되면서 남은 양이 꾸준히 줄고 있다. 그 누가 금의 가치를 부정한다고 한들 금은 인류가 존재하는 한 영원히 절대화폐다.